이곳은 서울 외곽 퍼펙션 시티.
You dumb shit.
오래전 귀촌한 발가을은 땅 한 떼기 없어 온 동네 잡일을 도맡아 하지만 원래 똥손이라 실력이 늘지 않죠.
Oh, God damn it!
Hey, Melvin, why don't you give us a hand? Most of this shit is yours anyway.
똥벼락 맞은 두 사람은 지긋지긋한 시골 생활을 정리하고 인텔리가 되기 위해 근처에서 가장 큰 도시 빅스비로 향합니다.
We did it, we did it, we faced temptation and did not bend! Yeah!
Hey, look at that guy.
매의 눈을 가진 발은 마을 외곽 철탑에 앉아있는 주정뱅이 박씨 아저씨를 발견하고 남자라면 주먹이라는 사실을 깨닫지 못한 발은 철탑에 오르는데, 그러니까 술 좀 작작 마시지.
Jesus. Was it a heart attack, doctor?
Died of dehydration.
He sat up there and just died of thirst?
한편 몇 년 전 귀농에 제법 안정기에 접어든 뒷동네 이씨 아저씨는 무언가에 공격받고, 지질학자 론다는 중고지진계의 오작동으로 사운드 카드를 점검하는데 사운드 블라스터네요. 다시 마을을 떠나는 두 얼간이
What the hell?
이씨 아저씨의 양들이 갈기갈기 찢겨진 걸 발견하고 아저씨를 찾아보지만 어디에도 보이지 않죠. 잠깐 마실 나가셨겠지. 아씨 깜짝이야.
What the hell's going on?
또다시 마을로 돌아가는 두 사람은 열심히 일하고 있는 전화국 최씨에게 연쇄살인범이 있다고 경고하는데
They're pulling our chain.
신경 쓰지 않고 계속해서 땅을 파던 최씨는 토마토 공장의 송수관을 잘못 건드리고 리드선에 발이 걸려 요단강을 건너죠. 마을에 도착한 발은 경찰에 신고하려 하지만 전화기도 불통, 이놈의 총구석 제대로 되는 게 하나도 없어.
You gotta step on it.
어쩔 수 없이 세계적 기업 삼성이 만든 빅스비로 다시 출발합니다.
Look out!
빅스비로 향하는 길은 바위로 막혀있는데 이런 날 정오비디오에 구독을 누르고 로또를 사면 일 등 당첨 백 퍼센트라고 누가 그랬습니다.
You hung up. You're gonna burn the clutch!
또 또다시 마을로 돌아온 두 사람의 차에는 야생 아나콘다의 사체가 걸려있고, 사막에 웬 아나콘다냐 하시겠지만 생김새가 딱 아나콘다임은 여러분도 아실 겁니다.
You have to be one strong son of a bitch.
괴물을 보자 돈 벌 생각에 쇼당치는 비단장수 왕서방은 단돈 십오 달러의 아나콘다를 사들이죠.
Some kind of mutation.
저녁이 되고 이제 막 귀촌한 김 박사님의 발전기가 사라지는데
You sure this is where it was?
역겨운 냄새에 온천을 발견한 것 같아 들떠있던 박사님은 집 지으려고 대출 왕창 받았는데 써보지도 못하고 땅속으로 빨려들어가죠.
이왕 죽어버린 남편은 생각할 겨를도 없이 사모님은 차 안으로 몸을 피하는데, 빌어먹을 영감탱이 차키 하나 복사하자니까. 그래도 일단 괴물은 사라졌으니 안심. 집착 강한 녀석은 차까지 빨아들이죠. 근데 차키도 없이 차에 라이트가 들어오나? 아나콘다를 사들인 비단장수 황서방은 곧바로 장사를 시작. 이거 대박인데.
Fifteen lousy bucks.
고립된 마을 사람들은 막혀있는 도로 대신 말을 타고 도움을 청하기로 하는데, 허드렛 일에 생각나는 사람은
You guys all set? Well, ready as we'll ever be. It's got me! Damn it, Melvin!
No more games.
달리던 두 사람은 김 박사님의 트레일러에 도착. 김 박사는 지하 비밀기지에 태권브이를 만들어 가셨는지 보이지 않고 땅속에선 박사가 켜놓은 라디오 소리만 들리는데,
I mean, God damn!
달리던 말들은 갑자기 움직이지 못하고 그래도 나름 점프력은 좋네요.
Stupid son of a bitch. He's dead.
Fuck you!
Hey, guys. What's that? I don't see any eyes. This is important, you know.
I found the ass end!
Yeah, it must push itself along with these.
두 어른 로또 맞았다면 무슨 차를 살까 고민하는데 지진 기록을 본 론다는 괴물이 세 마리 더 있다고 하죠.
Three more.
중고 지진계의 기록침이 움직이고 자동차는 한참 먼 곳에 있는 상황.
They're mutations caused by radiation.
Well, there's nothing like them in the fossil record, I'm sure. Well, that'd make them a couple of billion years old.
괴물의 움직임이 잠잠해지고 바알은 테스트를 진행하는데 꼼짝없이 바위 위에서 하룻밤을 보낸 세 사람.
Thanks.
괴물은 여전히 세 사람을 노리고 있고 그나마 가방끈이 좀 긴 론다는 장대를 사용해 바위를 건너죠.
Stay on those residual boulders!
Three.
또 또 또 마을로 돌아간 발과 얼, 전화는 여전히 불통이고,
Now look!
발은 사람이 죽어나간 위치를 확인하며 괴물이 마을 쪽으로 향하고 있다 주장하죠.
We have got to get out.
What are we gonna quiet, quiet, quiet! No noise. No vibrations.
괴물은 민디에게 향하고, 일 나가면 들어올 생각을 하지 않는 수컷을 찾아 암컷 괴물 한 마리가 마을로 들어옵니다. 어제 산 명품 바지를 벗어내고 달아나는 론다. 괴물의 공격은 계속되고 평생 돈 벌 궁리만한 불쌍한 왕서방을 먹어버리죠.
Son of a bitch.
괴물의 도미노 공격에 린다는 건물 밖으로 떨어지고,
Oh my God.
삼 차 대전을 대비해 마을 외곽에 벙커를 짓고 수년째 식량과 온갖 무기를 구비해 살고 있는 버트.
No tracks. Walter, anybody copy? Bert, listen. Say over. Over.
Hey, Bert, something real weird's going on over there.
시끄러운 소리에 괴물은 버트의 집으로 향하고,
Man, they're going.
Bert, Jesus Christ, huge. They're coming right after you guys. They're coming right now. They're under the ground. They're under the ground. Hurry! Jesus Christ!
너 사람 잘못 건드렸다. 일반적으로는 꿈쩍하지 않는 괴물의 최종 병기를 꺼내는 버트. 젖 하나는 반동으로 어깨가 빠질 것 같은데 채널 공식 밀덕분들은 댓글에 상세 설명 부탁드립니다.
Broke into the wrong goddamn rec room, didn't you, you bastard? We killed it! You got that?
Be advised, however, there are two more.
상황 파악 끝난 괴물은 땅속에서 나오질 않고
Isn't our old pal Stumpy.
Looks to me like they're coming up with a plan.
Watch it, sir! Jesus! Ah!
점점 급박해지는 상황에 버트는 마을 사람들을 구하러 가려 하지만 괴물은 버트의 트럭을 먹어치웁니다.
Val, you're gonna have to forget about the truck.
발은 불도저에 트레일러를 연결해 마을에서 벗어날 계획을 세우고 사륜 오토바이로 괴물을 유인,
There he goes.
트레일러로 달리는데
Bitch.
론다의 도움으로 불도저에 올라타는데 성공한 발. 다행히 시동은 걸리네요. 다른 영화에서는 안 걸리던데. 그 사이 버트는 카일리스에게 전수받은 세제폭탄을 만들었네요.
Come on, let's go, you two! We're headed for the mountain!
Food for five years. Thousand gallons of gas, air filtration, water filtration, Geiger counter, bomb shelter.
하지만 인간들보다 두뇌 회전이 빠른 괴물은 불도저를 트랩에 빠뜨리고 트레일러마저 삼키려 하는데 버트는 세제폭탄을 던지고 소리에 민감한 괴물은 괴로움에 멀리 달아나죠. 다시 공격하는 괴물에게 폭탄을 던지고 바위로 달리는 사람들.
All right, let's go! All right.
Right with you, honey.
괴물은 대기 중이고 이동수단도 없는 상황.
That's it. For Christ's sake, we could have made a stand at our place. So you two screw-ups hauled us way the hell out here?
Come on, just let it go. Let it go. Forget about it.
If it comes to starvation, walk right out there with the fuse lit and let 'em take me down. Boom.
No, no, it gives me an idea. Going fishing like. Straight out front.
정밀하게 커팅된 도화선에 불을 붙이고
Take it, take the bait! Yeah.
이제 한 놈만 낚으면 되는데, 학습 능력 쩌는 괴물은 폭탄을 뱉어내고 하필 폭탄 주머니에 떨어져 남은 폭탄은 모두 터지죠.
What are you doing out there?
마지막 남은 폭탄,
Wait, wait, wait. He's trying to trick us.
Scare him away!
I'm gonna go for it.
발은 냅다 달리기 시작하고
This better be one hell of a great plan!
절벽에 선 발은 도화선을 짧게 잘라 괴물에게 던집니다.
It just suddenly hit me, you know. Stampede. Rhonda?
이 영화는 천구백구십 년작 불가사리입니다. 감독은 론 언더우드, 출연 케빈 베이컨, 프레드 워드, 핀 카터, 마이클 그로스. 당시 비디오 가게 사장님이 권하길래 아무 생각 없이 봤는데 긴장감과 유쾌함을 동시에 느낄 수 있는 영화라 몇 번은 봤던 것 같습니다. 주연인 케빈 베이컨은 제가 본 그의 출연작 중 가장 좋아하는 캐릭터로 어벙한 표정을 짓는 모습은 언제 봐도 자유로워 보입니다. 이 영화 이후 어퓨굿맨, 리버와일드, 할로우맨 등에서 악역으로 출연해 저에게 약간의 실망감을 안겨주었지만 이 영화를 보며 위안을 삼고 있습니다. 두 얼간이 중 프레드 워드 역시 가벼우면서 친근한 아버지 같은 연기가 일품이었습니다. 또한 버트 역의 마이클 그로스는 유일하게 불가사리 전 시리즈에 출연하는 중요한 인물입니다. 이런 류의 크리처물들은 대부분 분위기가 무겁고 괴수로부터 달아나는 과정을 긴장감 있게 그리지만 불가사리는 가볍고 유쾌하게 볼 수 있는 영화라 지금도 간혹 보는 영화 중 하나입니다. 이상 정오비디오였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